드넓은 몽골 고원, 그곳에는 말을 타고 초원을 누비는 흉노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용맹한 기마민족이었지만 때때로 남쪽으로 내려와 한족의 마을을 습격하기도 했어요. 이러한 흉노족의 모습은 한족에게 두려움과 증오의 대상이 되었지요. 한족은 흉노족의 다른 외모와 문화를 보며 그들을 오랑캐라고 부르며 경멸했어요. 흉노족의 머리를 풀어 헤치고 옷깃을 왼쪽으로 여미는 모습은 한족에게 특히나 야만적인 풍습으로 비쳤지요. 한족 사람들은 흉노족 사람들을 향해 손가락질을 하며 말하곤 했어요. 머리카락을 헝클어뜨린 채 다니는 저 모습을 좀 봐. 괴상한 옷차림은 또 어떻고? 옷깃을 왼쪽으로 여미다니. 무엇보다도 저들의 마음은 마치 썩은 양배추처럼 끔찍하고 더럽기 그지없어. 후한 시대의 역사가 반고는 한서의 흉노족을 묘사하며 인면수심이라고 말했어요. 사람인, 얼굴면, 짐승수, 마음심, 즉 사람의 얼굴을 하였으나 마음은 짐승과 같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는 흉노족의 실제 모습이라기보다는 한족의 적개심이 반영된 표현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족은 흉노족의 침략으로 인해 많은 피해를 보았고 그들의 잔혹한 행위에 분노했습니다. 이러한 감정이 인면수심이라는 표현에 담겨 흉노족 전체를 악마화한 것이지요. 그런 흉노족을 향한 한족의 증오심이 고스란히 담긴 인면수심이라는 이 말은 이제는 흉노족이 아니라 인간의 탈을 쓰고 악행을 저지르는 끔찍한 인간들을 가리키는 말이 되었답니다. 특히 겉으로는 점잖거나 평범해 보이지만 잔인하고 비열한 행동을 일삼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죠. 인면수심, 사람인, 얼굴면, 짐승수, 마음심, 사람의 얼굴을 하고 짐승의 마음을 가짐, 마음이나 행동이 몹시 흉악함, 인면수심.